빨리 들어갈게요.
어, 아직
이렇게
안녕하세요 해야지.
하나도 못 먹었어.
들어가.
안녕하세요 해야지. 얼른 좀 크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들어. 원. 어몽어스를 해보겠습니다. 해볼게요.
한 시간 동안 춤추는 거죠.
왜 안 들어가지지? 하면 되나요? 여기 들어가면 어,
반지가 춤추는 이가
여기에 세계에 들어가야 됩니다.
한
들어왔습니다. 근데 왜 안 되죠? 이게 왜 안 되죠?
핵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한, 한 시간 동안 피카츄 저거야.
이게 뭐예요? 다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게요.
네, 그렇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한, 한시,
어, 들어왔다.
어, 여긴 사람이 엄청 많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한 시, 한,
꾹꾹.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들어 해야지.
한 시 반.
뚜뚜뚜.
뚜뚜뚜뚜뚜뚜.
새로운입니다.
전 새로원입니다. 사람들이 저 다 몰아보고 있습니다.
미션을 할. 미션.
미션 어떻게 하죠? 안 보이는데요.
미션이 노란 색깔 옆에 노란 색깔로 되어 있는 것.
찜질방 위에 순사고에 배치시는 특별하소.
어, 왠지 갈색이 수상한데.
어, 수상한데.
빨간 노란색이랑 갈색이었어 보니까.
미션을 시작해야 돼요.
일, 사, 이, 오, 육, 칠. 이건가요?
팔.
아닌데요? 이거 팔, 구, 오, 일?
이거 고장났나?
팔, 구, 오, 일? 아니네.
없어요.
아!
어,
핑크색이 impostor였습니다.
어.
핑크색이 impostor였어요.
핑크색이 impostor야. 허.
핑크였어요.
핑, 음, 그런데,
핑크. 음, 이게 뭔가요? 주 아니야. 주인가? 주인가 봐요.
아니야. 근데 핑인가요? 핑 아니에요?
이거 아까 웃었어. 이거 주야.
어, 그런 것 같아. 그죠?
그리고 핑이야 이거.
영,
핑이랑 주. Impostor 두 명이야? 설마? 핑 아니면 주야.
핑, 한 시, 간.
핑 아니면 주야.
맞아.
간 어떻게 적는 거야? 간. 한 시간 동, 한 시간,
친구들이 하는 거 보겠습니다.
시간, 한, 시, 간,
하고 있나요, 이거? 지금 노랑
분, 주, 는, 주,
어, 네. 민트 아니에요. 민트 아니에요.
끝나면 유튜브 끝나.
민트 아니에요.
우리 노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주세요.
일단 다른 걸로 들어갈게요.
구독해요, 구독, 구독. 어, 이번엔 로블록스네요.
그러면 간, 여기에서 지, 칸이죠.
자, 이번엔 로블록스입니다.
<laughs>
간,
오늘은
간 어떻게, 간은 어떻게 적는 거야?
안 되는데?
그동안 했던 거 다 이어집니다. 햄버거는 점프를
잠깐만.
언제 끝나나.
말고요.
뭐야?
저는
거의 다 돼가고 있어.
이거?
응.
콩이가? 네.
인사하세요라고 하면 인사하는 거다.
말게, 네.
인사하세요라고 하면 인사하는 거야.
목 말라요.
자, 블랙홀 이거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잠깐만, 키우면 되잖아. 말라요.
들어왔습니다.
재밌는 게임이군.
블랙홀 게임이에요.
네, 맞습니다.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모든 걸 다 빨아들여라. 좀 있으면 인사해.
공예. 공예는 좀 아닌가 봐요. 판매는 못하고요. 아직. 이거 풀 한 개 빨아들여 볼게요. 야, 야, 초.
나 콩콩냥.
인사하세요.
유초.